안녕하세요. 오늘 배울 패턴 바로 시작할게요. 오늘은 사의 배수로 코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저처럼 이렇게 바늘 두 개를 사용해서 코를 만들어 주시면 좀 더 여유가 있어서 무늬를 만들 때 좀 편안하니까 초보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 방법을 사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음, 첫 번째 단 시작할게요. 여기 지금 바늘을 첫 코와 두 번째 코 사이에 넣어서 두 번째 코 뒤로 빼줍니다. 이 상태에서 실을 건 다음에 그 사이로 바늘 빼주시고, 이 상태에서 완전히 빼는 게 아니라 걸친 상태에서 첫 번째 코를 겉뜨기로 떠주고 하나, 두 코를 빼줍니다. 자, 다시 해볼게요. 두 번째 사이로, 첫 번째, 두 번째 사이로 넣어서 건 상태에서 첫 번째 코 겉뜨기 하고 하나, 두 코 빼고 첫 번째, 두 번째 사이로 넣어서 걸어준 다음에 다시 첫 번째 코 겉뜨기로 떠주고 한 코, 두 코 빼주고. 네. 이게 처음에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 해주세요. 네, 이번 단은 계속 이렇게 반복입니다. 네. 손에 힘 빼시고 바늘 감을 때 좀 느슨하게 해주시고 진행해 주세요. 계속 영상은 보여드리겠습니다. 천천히 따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두 번째 단은 계속 안뜨기로 진행이 됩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안뜨기로 진행해 주시고 다시 이거 다음에 다시 첫째 단 반복이니까 여기서 느슨하게 떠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기서 이 바늘 돌리실 때 힘을 주시고 하시면 다음 단 하실 때 바늘 돌릴 때 좀 뻑뻑해서 뜨기 어려우니까 여기서 힘을 좀 빼서 떠주세요. 네, 끝까지 안뜨기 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이번 무늬는 계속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 계속 반복하시면 되고 좀 더 뜨고 오면 이렇게 예쁜 무늬가 완성이 됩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바이.